안녕하세요. 타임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타임지 July twenty-eight이죠. 자, 칠월 이십팔일자 타임지 기사 중에서 브리핑 기사 한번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는데, 자, 언론에서는 지금 피크닉이란 말을 썼어요. 이게 피크닉이라는 것은 소풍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칠월 사일 날 미국의 독립기념일 날 트럼프식의 그러한 보여주기식의 쇼맨십을 아주 완벽하게 발휘했던 행사였다. 이렇게 파-, 발휘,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의 어떤 그 gavel이라고 하죠. 의사봉을 지금 꽝꽝꽝 하고 나서, 어, 지금 트럼프가 사인을 하고 있는 이 장면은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것과 맞물려서 진행이 됐다. 그러니까 효과가 이제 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독립기념일이라는 상징적인 날짜에 법안을 서명했는데 그 서명했던 법안의 핵심이 바로, 어, 부자들의 감세를 했다는 거예요. 부자 감세. 그러니까 그 말은 부자가 감세됐다는 것은 돈을 깎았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저소득층의 돈을 또 깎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쉽게 말하면 항상 시소법칙, 뭐가 하나 올라가면 뭐가 하나 내려간다. 그래서, 어, 항상 트럼프는 보여주기식, 자기 지지층에 대한 완벽한 그러한 보여주기식 정책을 지금 자랑스럽게 사인하고 있는 장면인데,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뱅 다운, 그래서 꽝꽝 쳤다는 것인데 반대가 오십오 퍼센트, 찬성이 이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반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통과시켰다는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이제 꽝꽝 하는 것은 이제 gavel이라고 합니다. Gavel. Gavel이라는 것은 이제 의사봉이라는 뜻이죠. 의사봉. 그래서 어떤 권위라든지 국회의 어떤 절차나 이런 걸 상징한다고 합니다. 자, 마이크 존슨이라는 그, 그 하원 의장이 건네준 상징은 법안을 완전히 끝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의 승리다. 어떤 정치적인 메시지를 보여주는 어떤 쇼맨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트럼프는 이제 내년 십일월 달에 중간 선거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성과를 내기 위해서 보여주기식 공화당 의원들이 어떤 부자라든지 대기업 후원 이런 걸 많이 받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에 대한 지금 세금을 깎아줬다. 그리고 이들의 논리는 공화당의 이제 낙수효과란 말을 하죠. 이제 보수 정권의 정권을 잡으면 그 기업이라든지 대기업 이런 것에 대해서 세금을 깎아주면서 낙수효과란 말을 씁니다. 즉 부자들을 감세를 하게 되면은 투자가 증가될 것이고 일자리가 늘고 경제가 좋아진다는 그런 논리가 뭐다? 낙수효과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음, multi trillion dollar legislation outside the White House, 그러니까 백악관 바깥에서 법안을 사-, 서명했기 때문에 피크닉이란 말을 어, 썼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언론에서는 이제 야당이나 이런 데서는 이것이 왜 아름다운 법이냐. 그래서 법안 이름이 재밌죠? 어, Beautiful, 어, Beautiful, Big Beautiful Bill이다. 빌이 이제 법안이니까 어, 거대하고 아름다운 법안이다. 이것은 누구 입장? 트럼프를 지지하는 그런 부자들의 입장, 대기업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세금을 깎아줬으니까 굉장히 지금 부자들은 행복해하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들한테는 뷰티풀, 아름다운 세금이지만 어, 결국은 이제 야당이라든지 그런 복지가 삭감되고 이제 서민들의 피해가 예상되고 또 적자가 이제 폭증이 되는데 이게 왜 아름다운 거라고 언론에서는 꼬집고 있는 만화 그런 만평이 되겠습니다. 자, 반대 여론은 오십오 퍼센트, 찬성은 고작 이십구 퍼센트. 이렇게 여론이 최악이죠. 또 공화당 안에서도 분열이 있었다고 그래. 그래서 몇몇 의원은 불출마 선언을 했고요. 또 머스크는 제삼 당 창당 선언을 했죠. 성공할 수는 없겠죠. 왜? 미국은 항상 민주당과 보수당의 그 공화당의 양분하기 때문에 중간, 물론 뭐 페론이란가 그분이 기업가가 있었긴 했었, 있었는데 결국은 실패했었죠. 그러니까 머스크도 제삼 당 창당은 question이 붙어 있는 것이죠. 즉 중도를 잡는다. 과연 미국이 그게 성공한 적이 없었거든요. 민주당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그 중간 선거에서 이제 민주당을 공격 기회로 잡고 있다. 그래서 국민 반대율은 오십오 퍼센트, 국민 찬성률 이십구 퍼센트, 상원 통과 표차를 겨우 한 표로 이겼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토론을 새벽 세 시 이십팔 분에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속으로 이제 빨리, 어, 통과를 시키려고 새벽 세 시 이십팔 분에 했다는 거잖아요. 하원에서는 삼 일 정도 기-, 거-, 거-, 시간이 걸렸고 공화당 지지자들의 찬성률은 육십칠 퍼센트라고 이제 타임즈는, 아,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효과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부자가 감세되다 보니까 이제 서민들의 복지가 삭감되다 보니까 양극화가 심화 우려되는 것이고요. 또 풍력, 태양광 보조금 전 그 바이든 정부에서 그 이런 세금을 부과하는 거에 대해서 다 이걸 철회하면서 친환경 산업이 위축될 수밖에 없고 기후위기 대응이 역행한다, 이런 비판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메디케이드, 에이드니까 도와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와준다는 누굴 도와준다? 어, 그러니까 그 수천만 명의 어떤 건강보험 및 식품 지원, 푸드 스탬프라고 하는데 그런 카드를 지원하는 그런, 어, 보조 축소가 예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타임즈에서는 약 천이백만 명의 건강보험이 상실이 전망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 보니 농촌 노인 빈곤층 타격이 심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법안 통과가 되면서 수조 달러가 적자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재정, 어, 보수주의 원칙과 충돌하면서 후세 부담이 증가된다. 국가 부채 급증. 그다음에 절차적 불투명성. 새벽 세 시 이십팔 분에 비밀스럽게 토론을 시작했다. 상원에서 왜 그렇게 숨기듯이 통과시켜놓고 했는가, 이런 투명성의 논란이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당내 분열이 지금 있었다겠죠. 일부 공화당 의원이 재선을 포기했고 백악관과의 갈등이 있었고 이러, 이러다 보니까 공화당 내부가 균열이 있었다는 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제삼 당 창당을 선언했다는 점에서 공화당의 어떤 추가 타격이 예상이 된다. 이러한 그 많은 어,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독립기념일에 트럼프가 어, 통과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if Republican were so proud of this one. 그렇죠. 어, 공화당원들이 만약에 이 법안이 그 자랑스럽다고 한다면 이렇게 big, 거대하고 이런 ugly, 추한 이 법안이 why did the debate begin at three to eight 에이엠? 그러니까 세 시 이십팔 분에 왜 토론을 시작했느냐. 비겁하다라고 지금 역설적으로 말하는 것이죠. 어, 이것이 왜 통과됐는가 봤더니 이번에 그 법안의 이름이요. 어, Budget Reconciliation 그래가지고 예산 조정 절차라고 하는 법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그 필리버스터를 못 쓴다고 합니다. 우리 필리버스터란 말 들어봤죠? 필리버스터란 말은 아, 해적, 카리브해 해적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해적이다 보니까 이 의회에서도 해적처럼 해적질을 하는 거예요. 약탈하는 거예요. 시간을 약탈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법안 통과를 막기 위해서 억지로 지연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표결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뭐 책을 읽는다거나 뭐 전화번호부를 막 읽기 같은 이런 무기를 동원해서 이제 의회적인 어떤 정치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이번에 One Big 그 Beautiful Bill이라는 것이 감세 및 지출 삭감 법안에 대해서 민주당이 이제 필리버스터를 못한 이유는 어, 예산 조정 절차라는 Budget Reconciliation이라는 것을 했기 때문에 오십일 표만 되면 통과가 가능했다고 해요. 그래서 필리버스터가 이제 무력화된 것이죠. 현재 지금 현재 상원 의원은 백 석인데 오십 개 주가 한 두 명, 두 명씩이니까. 근데 바이든 정부에서는 오십 대 오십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부통령인 해리스 부통령이 캐스팅 보트를 주고 있었다는 것인데 이번에 공화당이 되면서는 민주당 사십오 석, 무소속 두 명 해가지고 어, 공화당이 오십삼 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법안이 육십 석이 되면은 통과가 가능한데 이번에 이제 민주당이 대 이제 필리버스터로 막을 수도 있었지만 budget reconciliation이라는 예산 조정 절차라고 했기 때문에 어, 필리버스터가 무력화되었다. 사실 이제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텍사스 같은 경우에 그 낙태 반대 필리버스터가 유명하죠. 예, 텍사스 상원 의원인 웬디 데이비스라는 의원이 열한 시간 이상 낙태 제한법에 맞서가지고 필리버스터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그 당시 법안이 이제 임신 육 주 이후에 태아 심장이 박동이 감지되면 낙태를 금지하는 그런 법안에 대해서 지금 필리버스터 하는 장면이죠. 그래서 열한 시간 이상 이렇게 맞서는 것이 이제 필리버스터, 즉 의회의 어떤 시간을 약탈하는 해적 어원을 가지고 있는 필리버스터를 하고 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예산 조정 절차라는 것을 썼기 때문에 어, 필리버스터를 어, 민주당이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 기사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In the end, 결국 Democrat, 자, 민주당원들은요, be unable to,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Stop, 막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Republican, 공화당원들을 from 뭐로부터 get their tax cut and spending plan across. 자, get across라는 것은 통과해서 하다. 그래서 뭔 것을 이제 전달시키다, 이해시키다 이런 뜻이니까 finish line, 그런 마지막 선까지 그런 예산 삭감과 지출 계획을 get across, 이해시킬 수 있는 것을 멈출 수가 없겠다. 즉 통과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in conversation with strategist close to Democratic leader. 그러나 민주당 지도자들과 가까웠던 이런 전략가들과의 대화에서 어, 그들은 credible, 아주 신뢰할 만한 consolation spin. 그러니까 consolation이라는 말은 이제 솔로가 함께 있는 것, 솔이 혼자, 혼자 있는 것인데 con이 함께니까 혼자 있지 않다. 즉 함께 위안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위안이 되는 스핀을 받았다는 거예요. 스핀이란 말은 이제 해석이 되겠어요. 해석. 그래서 이제 위안을 받았다는 것이 뭐냐면 이 법안이 가장 어, hated piece of major legislation since at least nineteen ninety. 그러니까 적어도 구십 년대 이후에 가장 최악의 어, 최악의 그런 증오 증오 법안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것으로서 공화당원들은 이제 위로를 삼았다는 것이죠. 자, 공화당원들은 have no plan, 계획이 없었습니다. To fix that, 그것을 fix, 수정할 만한 계획이 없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decision, 결정이었죠. 어떤 결정이죠? To package a July four signing a ceremony. 자, 이 세레모니는 칠월 사 일 독립기념일에 이루어졌는데 이것이 이제 패키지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패키지라는 것은 포장, 하나 세트로 일괄로 묶어져 가지고 사인을 했는데 거기에는 with 뭐가 있었냐면 showy, 보여주기식 military flyover. 자, flyover라는 것은 군용기 비행 퍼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립기념일이니까 비행기가 편대가 해가지고 어, 백악관에서 이제 그 비행 편대를 이제 본 것이죠. 근데 그 showy, 보여주기식. 아, 그런데 further 그러면서 lashed supportive lawmaker to. 자, lash A to B라는 숙어가 되겠죠. Lash A to B 하면 A를 B에 lash했다, 묶었다, 얽어맸다는 거예요. 그래서 red ink fountain이라는 것은 어, fountain이 이제 그, 어, 그 뭡니까 그 어, 분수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 잉크가 나오는 분수, 즉 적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엄청난 막대한 재정 적자가 마치 그 fountain 분수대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 그, 그 법안을 이제 지지하는 사람들을 더 이제 묶었다는 거예요. 이 법안에. 막대한 재정 적자로 묶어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One Big Big Beautiful Bill 이 법안은 곧 the best known as 무엇으로서 알려졌냐면 campaign trail blunder다. 그러니까 어, blunder란 말은 큰 실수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캠페인이라는 것은 선거 전략에서 trail, 그런 엄청난 실수가 아닐지라도 어, if not a burden, 적어도 부담은 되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엄청난 뭐 실, 실패로 보여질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 부담이 되는 어, 그런 음, 법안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오피 절, 공화당의 전략가들은 그래서 seem to understand the buzz killing 어, buzz saw. 자, saw는 이제 톱이고요. buzz란 말은 이제 웅성웅성하는 것이라는 게 시끌벅적한 거. 이게 어떤 흥을 깨트리는 전기톱과 같은 존재를 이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 톱은 그들이 marching toward 어느 쪽, 어느 쪽으로 행진합니까? With a grim sense of inevitability as they muscle it into law. 자, muscle이라는 것은 근육을 써가지고 그것을 법안을 into 실행을 하, 하, 어, 법으로 이제 만든다는 것이잖아요. 게 완력을 써가지고 어떻게 보면 다수당이다 보니까 공화당이 그런 완력을 써가지고 법안으로 되는 그런 불가피성, inevitability. 근데 그것이 이제 암울한 것이죠. grim이니까. 암울한 그런 느낌을 주는 운명감 쪽으로 행진하는 그러한 마치 이제 흥을 깨뜨리는 전기톱과 같은 존재인 것으로 이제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이제 fiscal conservation, 그러니까 어, 회계 그런 보수주의자들은 hated, 증오했습니다. 뭘? The massive spend, 이렇게 엄청난 지출과 어, 예산의 그런 trickery, trickery라는 건 속임수죠. 이런 것을 이제 어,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도, 중도파들, centrist, 중도파들은 어, despise, 혐오했죠. 또 deep cut, 이런 삭감을 to program, 어떤 프로그램? The poor, 가난하고 elderly, 나이가 든 사람들에 대한 이런 프로그램에 대한 삭감이 이제 예상되다 보니까 중도층들은 이것도 싫어했고, 그 다음에 이제 parochial, parochial이란 말은 이제 어, 편파적인 지역 중심의 그 법안을 만드는 사람들, 즉 그 의원, 의원들은 did not realize, 깨닫지 못했습니다. 언제, 언제까지? The eleventh hour that cut to subsidy for wind and solar energy. 그러니까 왜 태양열이라든가 이런 풍력이라든가 이런 보조금에 대한 컷이니까 삭감, 즉 바이든 정부 때 지원했던 돈들이 삭감되다 보니까 지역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황당한 것이죠. 공화당 의원들 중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hit their state hard죠. 그들의 지역 그 주들, 지역구를 이제 아주 아주 열심히 때렸다. 그러니까 지역구에 있는 의원들을 아주 황당하게 했고, 플러스 더군다나 industry killing hidden tax죠. 그 산업, 태양광 발전 이런 산업을 죽이는 이 숨어 있는 세금이죠. On those clean energy sector, 이런 분야들이 come from nowhere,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이런 행정적인 그런 그 법안 통과가 오히려 공화당 내에서도 이런 친환경 정책을 추구하는 그런 의원들의 그런 지역구에게는 굉장히 갑자기 튀어나온 삭감이 되다 보니 황당하게 됐다는 것이죠. Come from nowhere 하면 숙어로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왔다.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 마치 슈퍼맨이 갑자기 뚝 떨어져서 나온 것처럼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예요. 어, before 뭐 하기 전에 get scrap. Scrap이란 말은 이제 폐기가 되기 됐다 이런 뜻이죠. Scrap, 폐기하다.
그리고 이제 pragmatist, 이제 실용주의자들은 어, watching the 지오피의 이런 biggest donor, 일론 머스크라는 그 공화당의 가장 큰 큰 손이었잖아요. 이분이 이제 threaten everyone, 위협했다는 거죠. Who, 어떤 사람들을 위협했습니까? Vote for, 이것에 찬성한 사람들은 with primary challenge, 즉 경선 도전에서, 공화당 경선 도전에서 찬성을 한 사람들은 위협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announce on July four, 그리고 이제 칠월 오일 날 선언하기를 그가 forming a new third party, 제삼 당을 만들 거라고 선언까지 할 정도의 일론 머스크의 그런 반발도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이제 이런 mega bill이 이제 이런 거대한 법안이 extend, 확장했다는 거죠. The first term Trump tax cut. 그러니까 일기 때, 트럼프가 정권을 잡았던 일기 때 세금 삭감을 이제 확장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rollback, 다 취소시켰다는 거죠. 뒤로 돌렸다는 것이니까 뭘 취소시켰냐면 친환경 에너지 프로그램 from the Biden era, 바이든 정부 때 그런 친환경 정책을 다 취소시켰고, 자, beef up, 소고기죠. 소고기의 근육을 강화시켰다 이런 뜻이니까 뭔가를 강화시켰다. 이게 어떤 근육을 늘렸다. 즉 강화시켰다. Immigration enforcement. 그러니까 지금 어, 이민 그런 그 법을 좀 강화시켰다는 것이잖아요. 반면에 increasing the national debt by trillion. 수조 달러의 그런 국가 부채가 증가를 하는 것이죠. 세금이 감축되다 보니까. 또 deep cut to Medicaid, 특히 이제 aid니까 즉 힘없고 어, 그런 임산부라든가 아동, 노인 이런 그 소, 소득이 낮은 사람들을 aid 도와주는 이런 메디케이드에 대한 삭감이라든가, 그다음에 food stamp program, 그러니까 음식 그 쿠폰을 주는 거잖아요. 실제는 이제 어, 그 직불카드, 체크카드를 주는 거거든요. 원래 이름은 이제 Supplemental Nutrition Assistance Program입니다. 그래서 어, 영양을 보충하는 그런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 이것을 이제 food stamp, 도장을 찍어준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실제는 체크카드를 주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expected to, 기대가 되는 것이죠. Hurt voter, 유권자들을 이제 상처를 주는 것입니다. 특히 스페이드에 있는. 자, 원래 스페이드는 우리가 이제 트럼프 카드 할 때 가장 계급이 높은 게 이제 스페이드거든요. 왜냐하면 어, 이 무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쟁이라든가 권력, 죽음, 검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강한 힘을 가진 게 스페이드인데 in spade란 말은 어떤 것이 매우 많다, 힘이 많다 이런 뜻이니까 가장 상처를 주는 많은 사람들이 스페이드 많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advocate, 후원자들, 어떻게 찬성자들입니까? Worry of spillover effect죠. Spillover, 넘쳤다. 즉 spillover effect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파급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파급 효과를 이제 걱정하는 거예요. 어떤 파급 효과입니까? 그것들이 endanger, 위험화시키는 것이죠. Everything, 모든 것을 from rural hospital, 지역 그 지방의 시골의 어떤 병원이라든가 Food Center for Poor American, 가난한 미국 사람들을 위한 어떤 식량 센터들, 예를 들면 또 nursing home 그런 어, 그 보관 보, 보호하는 해주는 곳이라든가, 그다음에 home health service 어떤 이런 분야가 이제 취약성이 이제 나올 수밖에 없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파급 효과를 걱정하는 거예요, 지금. 자, Congress scorekeeper. 그래서 스코어, 점수를 유지하는 사람. 그래서 예산 평가 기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각 법안이 얼마나 돈을 쓰고 얼마나 아끼는지 점수를 매기는 그런 keeper들이, 의회의 keeper들은 said 말하기를 거의 twelve million American, 그러니까 천이백만의 미국 사람들이 lose health care를 잃어버릴 것이다. 무엇으로서? As a result of this cut, 이런 삭감을 통해서 의료보험 혜택을 또 못 볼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그리고 spending cut, 어, 이런 그 지출의 삭감은 대부분 in service of tax break for the wealthiest, 그러니까 가장 부자들의 그런 tax를 break, 깎아주는 서비스가 될 것이고, 반면 leaving, 남겨놓는다는 거죠. 뭘? Those, 사람들, 어떤 사람? At the other end of the spectrum, 그 스펙트럼의 다른 다른 쪽, 그러니까 뭐야? 가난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가장 약한 취약층을 어떻게 남겨놓는다? Holding the bag, 그 가방을 들고 있는 상태로 남겨놓는다. 숙어입니다. Hold the bag 하면은 그 도둑질하다가 혼자 가방을 들고 있다가 잡혔다 뜻이에요. 그래서 hold the bag 하면은 혼자 책임을 뒤집어 쓰다. 그러니까 나머지 가장 취약한 계층이 hold the bag, 모든 책임을 뒤집어 쓰는 상태로 남겨놓을 것이다 라고 타임즈에서는 이제 비평을 하고 있는 영어 기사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One Big 그 Beautiful Bill이라는 것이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에 볼 때는 beautiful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ugly한 법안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낙수 효과를 주장하지만 항상 낙수 효과가 효과가 그렇게 미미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또 진보가 또 정권을 잡으면 또 법인세 이런 걸 또 올리고 그러잖아요. 자, 그런 면도 한번 보시면서 기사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